미국 주식하는 돈신령입니다. 제가 미국 주식을 하면서 매수 매도 발생 시 그때그때 제가 영상을 통해 올려드리고 있지 않습니까? 저의 매매는 수익을 보든 손실을 보든 한치의 거짓 없이 구라 없이 그대로 영상을 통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뭐 때로는 손실을 볼 때도 있고 뭐 때로는 수익을 볼 때도 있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뭐 주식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? 제가 일월 이일 날 아마존 주식을 이삼이 점 이오공, 이백삼십이 점 이백오십 불에 마흔아홉 주 매수를 했었고요. 일월 칠일 테슬라 주식 사백삼십칠 점 팔일공 열 주 매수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제 제가 아마존 주식을 팔았기 때문에 영상을 찍어 또 이렇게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. 어제 제가 아마존 주식을 이백사십칠 점 육백육십 불, 이사칠 점 육육공에 마흔아홉 주 다 처분을 했습니다. 팔았습니다. 따라서 주당, 아마존 주식 주당 십오 점 사십일, 일오 점 사일 불 수익이 발생을 했고요. 여기에 제가 갖고 있는 뭐 마흔아홉 주를 곱하면은 수익 금액이 나오겠죠. 뭐 수익 금액은 제가 앞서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환율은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그 달러로 제가 보여드리겠다, 계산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마존 주식 주당 십오 점 사십일 불 발생했고 영상을 통해 증거 자료로 올려드립니다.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테슬라 한 종목입니다. 미국 주식하는 돈신령이었습니다.